두 번째 후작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요. 네, 되면 좋겠어요. 몇 프로? 칠 퍼센트? 빨리빨리 끝내보자. 삼까지. 인간 재물 많이 들어갔잖아요. 노력하는 마음과 헌신을 깊이 인정하는 바, 어, 국왕의 친서를 전달한다. 아덴의 평화에 어뷰징을 막아주는 그러한 목소리를 내주어서 고맙고 힘써주기를 바라며 자기 심사 결과를 알린다. 귀 공에게는 인정할! 오! 야, 이거 바로 오늘! 와, 역시!
D J Jason Remix exclusive.
와, 야, 지렸다. 알트가 좆됐어. <laughs>